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39장 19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우리 지난 시간에는 요셉의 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이스라엘은 요셉을 다른 아들들보다 특별히 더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옷을 입혀주었죠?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특별히 입혀주었습니다. 또 요셉은 특별한 꿈을 두 번이나 꾸게 됩니다. 그리고 그 꿈 때문에 형들은 요셉을 더 미워하게 됩니다. 결국 형들은 얄미운 요셉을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아버렸습니다. 오늘은 요셉의 이야기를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린 요셉은 애굽으로 가게 되었고, 요셉은 애굽왕 바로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하인으로 일을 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늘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고 요셉이 하는 일마다 가는 곳마다 복을 주셔서 요셉이 하는 모든 일들이 잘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자 집주인 보디발은 요셉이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것을 보고 집안의 모든 일들을 전부 요셉에게 맡기게 됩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집 모든 일을 책임지는 가정의 총무가 됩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이런 요셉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에게 자신과 잠자리를 같이 하자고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요셉, 나는 네가 마음에 드는구나. 오늘 밤에 내 침실로 들어오거라. 하지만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안 됩니다. 저는 그럴 수 없습니다. 저의 주인이신 보디발께서 이 집의 모든 것을 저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이 집안의 모든 일은 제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제 주인의 아내입니다. 제가 당신과 잠자리를 같이 하면 제 주인에게 큰 죄를 짓는 것입니다. 저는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단번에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보디발의 아내는 그 이후에도 요셉을 계속해서 유혹했습니다. 날마다 요셉에게 눈빛을 보내며 요셉을 끊임없이 유혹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날은 집에 요셉과 보디발의 아내 두 사람 말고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아무도 없는 틈을 타서 요셉을 강하게 유혹했습니다. 급기야 요셉의 겉옷을 붙잡고 도망가려는 요셉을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요셉은 자신이 입고 있던 겉옷을 벗어버리고 보디발의 아내의 손을 뿌리치며 그곳을 빠져나왔습니다. 이거 놓으세요! 이 일로 보디발의 아내는 화가 잔뜩 났습니다. 자신을 무시한 요셉에게 화가 잔뜩 난 보디발의 아내는 사람들을 불러 거짓말을 합니다. 내 주인이 데리고 온 히브리 사람이 나를 희롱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무서워서 소리를 질렀더니 이렇게 겉옷을 벗어둔 채 헐레벌떡 도망갔습니다. 흑흑흑. 뭐라고? 히브리 놈이 당신을 희롱했다고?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아내의 말을 듣고 화가 난 보디발은 요셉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요셉은 억울하게도 하루아침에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감옥에서도 변함없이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요셉이 갇힌 감옥은 왕의 신하들을 가두는 감옥이었습니다. 감옥에는 요셉 말고도 왕의 떡을 굽던 사람과 왕에게 술을 따르던 사람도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 사람은 모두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이상한 꿈을 꾼 두 사람은 마음이 너무 불편했습니다. 하지만 그 꿈의 뜻을 알 수가 없어서 한숨만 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얼굴에 근심이 가득합니다. 요셉이 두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꿈을 꾸었는데 너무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꿈의 뜻을 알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한숨만 쉬고 있습니다. 저에게 꿈 이야기를 한번 들려주세요. 꿈을 해석하는 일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요셉의 말을 듣고 왕의 술을 따르던 사람이 먼저 자신의 꿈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꿈에서 보니 제 앞에 포도나무 한 그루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에 나뭇가지 3개가 달려 있었습니다. 그 나뭇가지들에서 모두 싹이 났고 꽃도 피었고 포도송이도 주렁주렁 달려 있었죠. 그래서 그 포도를 따서 포도즙을 만든 다음에 제 손에 들려있던 왕의 잔에 그 포도즙을 담아서 왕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렇군요. 꿈의 뜻은 이러합니다. 포도나무에 달려있던 가지가 3개라고 했죠? 나뭇가지 셋은 사흘을 말합니다. 당신은 지금부터 사흘 후면 이곳을 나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전처럼 왕에게 술을 따르는 일을 다시 하게 될 겁니다. 당신이 이곳을 나가게 되면 왕에게 제 이야기를 꼭 전해주세요. 제 이야기를 전해주어서 이곳에서 제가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요셉은 먼저 왕에게 술 따르던 사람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옆에서 이야기를 듣고 있던 왕의 떡을 굽던 사람은 요셉이 해석을 너무 잘하는 것을 보고 자신의 꿈 이야기도 들려주었습니다. 꿈에서 보니 제 머리 위로 3개의 바구니가 있었는데 그 안에는 흰 떡들이 가득 담겨져 있었죠. 그 중에 제일 위에 있던 바구니 안에는 왕이 드실 다양한 음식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런데 새들이 날아와서는 바구니에 담겨있던 음식들을 모조리 먹어버렸습니다. 그 꿈의 뜻은 이러합니다. 바구니 3개는 사흘을 뜻합니다. 오늘부터 사흘 후에 당신도 이곳에서 나가게 될 겁니다. 하지만 당신은 죽게 될 겁니다. 왕은 당신을 나무에 매달아서 죽일 것이고 새들이 날아와서 당신의 살을 뜯어먹을 겁니다. 요셉은 두 사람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말한 것처럼 3일 후에 두 사람 모두 감옥에서 나가게 되었고 술을 따르던 사람은 다시 왕 옆에서 왕의 술을 따르게 되었고 떡을 굽던 사람은 요셉의 말대로 나무에 매달려서 죽게 되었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 한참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요셉이 꿈 해석을 잘 하게 된 것을 알게 된 바로 왕은 요셉을 불러 자신의 꿈을 해석하도록 합니다. 요셉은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해 주었고 그 후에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게 됩니다. 창세기 39장 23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요셉을 형통하게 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형통이란 모든 일이 뜻대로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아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노예로 팔려간 요셉은 그곳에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어떻게 하셨나요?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요셉과 함께 하셨고 요셉에게 복을 주셔서 요셉의 하는 모든 일들을 형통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형들과 가족들 모두를 구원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모든 것이 형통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형통하게 만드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학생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퀴즈가 있습니다. 1, 2학년은 한 문제만 맞히시면 되고 3학년에서 6학년은 두 문제 모두를 맞춰서 저에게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요셉이 감옥에서 만난 두 사람은 누구인가요? 요셉이 감옥에서 만난 두 사람을 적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어떻게 인도하셨나요? 요셉을 인도하신 핵심 내용 두 가지를 창세기 39장 23절 말씀을 참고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요셉과 뭐뭐 하시고 요셉을 뭐뭐하게 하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번 주 한 주도 각자의 가정에서 기도 생활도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생활도 열심히 하면서 각자의 자리에서 잘 보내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제가 이렇게 말씀을 같이 영상을 촬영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는데 여러분과 이 영상, 말씀 영상 촬영하는 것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 만드는 일에 여러분들이 같이 목소리 연기도 하면서 같이 저와 영상을 만들 신청자를 모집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원하는 친구들은 이 영상을 만드는 일에 같이 참여하고 싶은 친구들은 저에게 카톡으로 신청을 해주시면은 같이 영상을 촬영을 해서 한번 나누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우리 다시 우리 이번 주 토요일 날 온라인 영상 기도회에서 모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모두들 안녕!